유튜브 프리미엄을 사용할 경우 광고 없이 영상을 편하게 시청할 수 있으나 가족 모두 유튜브 프리미엄을 사용한다면 가격이 많이 부담되실 텐데요. 한국 구글에서는 공식적으로 유튜브 프리미엄 가족 기능을 제공하고 있지 않지만 구글에서 제공해주는 정상적인 방법으로 우회 없이 국내에서 쉽게 유튜브 프리미엄 가족 공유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유튜브 프리미엄 가족 공유에 사용될 구글 계정 하나를 새로 만들어주세요. 그 다음 유튜브 프리미엄을 구독해주세요. 그리고 PC 유튜브 홈페이지에서 계정 로그인, 프로필, 설정 탭을 차례대로 눌러주세요. 그 다음 설정 탭에서 채널 만들기를 눌러 다수의 채널을 만드신 다음 가족 인원에 맞게 채널을 계속 만들어주세요. 각각의 채널들을 가족 핸드폰 기기에 로그인하신 다음 유튜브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단 이 방법의 단점은 한 계정에서 다수의 유튜브 채널을 만든 것이기에 지메일을 포함한 구글 서비스 관련된 개인정보 보호가 어렵고 유튜브 뮤직 동시 접속이 불가능합니다. 그러나 유튜브만 즐기신다면 문제가 없으니 유튜브 가족 공유 용도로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